시민을 위한 건강도시로 나아가는 성남시, 시민이 행복한 성남, 시민이 건강한 성남. 자, 요즘 갱년기와 오십견 등 중년기 질환 때문에 고민하는 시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병원 방문이 쉽지가 않은데요. 자, 성남시에서 시민들을 위해 갱년기, 오십견에 대해 알아보고 실생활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도 영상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당 질환에 대해서 도움을 주실 각 분야 전문가 여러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오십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정형외과 정수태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갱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산부인과 조준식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정수태 선생님, 어깨가 아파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어깨 통증이 오면 오십견 진단을 또 많이 받습니다. 먼저 전반적인 질문을 좀 드리자면 어깨통, 견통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말 그대로 어깨 주변의 동통을 말하는 거로서 특히 움직임이 제한이, 운동 제한이 있다든지 움직일 때 동통이 유발되고 그다음에 근력이 약화되는 그런 질환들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증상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인이 딱 있나요?
원인은 어깨 주변의 질환은 수십 가지가 되고요. 원래 오십견은 일본에서 그냥 사용하던 병인데 일반적인 학문적인 명은 동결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는데 보통 40대에서 60세에 가장 흔히 발생되고요. 그렇지만 30세에서 80세까지 누구든지 생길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자가진단법이 있을까요?
사실 자가진단이라는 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동결견은 운동 제한이 있는 게 가장 큰 원인이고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네네네. 아, 내가 지금 운동이 어려워. 이 정도 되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팔의 운동 범위가 줄어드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 네네.
예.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동통을 느끼고 운동 제한이 있어서 자기 활동을 제한하는 그런 것이 있으면 일단 동결견을 의심해 봐야 되겠습니다.
의심해 봐야 한다.
예. 그리고 나이가 50대 전일 때는 동결견을 의심해야 되고 50이 넘어가면 특히 어깨 주변의 근육에서 중요한 회전근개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퇴행성 변화로 인한 파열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경계선이 있을 때는 구분하기가 좀 일반인들은 힘듭니다.
사실은 이제 예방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좀 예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원인 없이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동결견의 원인에는 1차성, 2차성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차성은 원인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사실 예방하기가 힘든 거고, 그다음에 2차성은 원인이 있어서 생기는 발병하는 걸 말하는데 당뇨병이나 갑상선 질환, 그다음에 부신피질 호르몬이 저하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빈도보다 10배 이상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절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겠고요.
좀 궁금하실 부분인데, 아, 내가 운동으로 좀 좋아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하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항상 스트레칭을 해주고 관절 운동 범위를 유지를 한다면 동결견의 그 정도도 아주 약한 사람부터 아주 심한 사람 이렇게 여러 가지 단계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피하지는 못하지만 약하게 지나갈수록 있도록 하는 유도하는 방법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운동을 적절하게 해주는 것.
예. 예.
어떤 분들은 이제 병원에 조그만 증상이 있어도 바로 병원에 찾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떤 분들은 병원 가는 게 꺼려져서 아, 그냥 저절로 나을 거야. 이런 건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그게 저절로 낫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학문적인 베이스가 되지 않고요. 최근에 밝혀진 바로는 외회전에서 영구장애가 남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걸 간과하고 동결견만 있는 거로 오해를 했을 때 아주 그 결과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수술을 빨리 해서 호전을 시켜야 되는데 그게 동결견으로만 인식을 하게 되면 보존적 치료만을 시행하기 때문에 그 치료의 시기를 놓쳐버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50대에서 55세 이후가 생겼을 때는 한 번 더 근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근력 테스트요.
예.
예. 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셔서 조금 의심된다 하시면 적절한 검사와 치료를 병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깨 통증만큼이나 또 중년이 되면 이제 피해갈 수 없는 질환이 예, 갱년기입니다. 갱년기. 이제 우리 조준식 선생님, 중년 여성들 갱년기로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치료법 어떻게 되는지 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갱년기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갱년기라는 거는 이제 정상적으로 생리를 하는 가임기에서 이제 생리가 영원히 멈춰지는 그 폐경으로 넘어가는 그 전환기를 그 갱년기라고 할 수가 있고요. 기간은 보통은 한 4년 정도 평균 걸리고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한 10년까지 지속되기도 합니다.
4년이요?
그리고 이 시기는 이제 그 여성 호르몬이 감소를 하게 되고 결과에 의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것을 이제 그 갱년기 증후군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네. 주변에도 보면 이제, 아, 이제 갱년기인가? <laughs> 갱년기로 인한 변화인가? 이렇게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혹시 스스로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이 여성 호르몬이 이제 감소하는 시기인데 여성 호르몬이 어느 특정 부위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전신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탈모부터 시작해서 기억력 감퇴, 또 피부가 이제 탄력성이 떨어지고 얇아지거나, 그다음에 제일 흔한 증상 중에 하나는 얼굴이 확 달아오는 안면 홍조.
탈모. 붉어지고.
예, 확 달아오고 식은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생식기 계통으로는 이제 질 분비물이 급격하게 감소를 하면서 생리 주기도 길어졌다 짧아졌다 하고 양도 많았다 줄었다 이렇게 변화가 심하게 됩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여자 호르몬이 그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자 호르몬이 감소함에 따라서 골다공증이 빨리 진행이 되고 그에 따라서 관절통 그런 증상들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네요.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갱년기는 누구나 다 겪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예방은 좀 가능한 건지 궁금합니다.
이게 생리를 하는 시기에서 안 하는 시기로 넘어가는 그 주변을 갱년기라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제 그런 증상들을 겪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물론 증상 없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어요?
하지만 이게 자연적인 그 몸의 변화이기 때문에 이 갱년기를 막거나 멈추거나 늦추거나 그런 거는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
예, 정도로 차이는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갱년기, 폐경 시기 근처이기 때문에 폐경이 빨리 오는 분들 있고 늦게 오는 분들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 갱년기가 빨리 올 수도 있고 늦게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좀 어떻게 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일단은 갱년기 증상으로 이제 불편한 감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얼굴이 시도 때도 없이 막 달아오르기 시작하면은 정상적인 생활하기도 불편하고, 밤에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불면증, 그다음에 그 불면증으로 인해서 이제 단기 기억 저하라든가 여러 가지 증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근본적인 원인이 여자 호르몬이 감소해서 나오는 그 증상들이기 때문에 치료는 그 원인을 교정해주는 그런 치료로 여러 가지 증상들을 없앨 수가 있고요. 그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좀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좀 전문가의 좀 도움을 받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호르몬 치료도 있죠.
갱년기 증상 치료에서 가장 확실한 치료 방법이 호르몬 치료.
호르몬 치료.
부족한 것을 채워주면은 이제 그 증상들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데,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을 완화시킬 수가 있고, 그다음에 콜레스테롤도 좋은 콜레스테롤이 더 늘어나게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골다공증 예방할 수도 있고, 또 일부에서는 길게 썼을 경우에 이제 대장암도 줄일 수 있다.
네.
그런 장점 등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단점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유방암이 늘어나는 건데, 가장 주저하시는 가장 큰 원인이시기도 합니다. 근데 이 유방암이라는 게 그 호르몬제를 5년 이상 장기 치료했을 때 또는 60세 이상의 고령에서 시작했을 때 좀 늘어나는 확률이 좀 많고요. 그 젊은 나이 40대, 50대에서 호르몬제 종류를 잘 선택을 한다고 하면 그 치료를 받지 않으신 분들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분께 좀 공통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십견과 갱년기의 연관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정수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관성이 있다고 보기는 힘들고 비슷한 시기에 나타나는 질환이라고 가장 빈도가 높게 생기는 질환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두 개의 연관성이 있다고 꼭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조준석 선생님 어떻게 보세요?
이제 굳이 연결을 짓자고 하면 어깨 쪽에 근처에 뭐 관절통도 아주 극히 일부는
네. 네.
갱년기 증상하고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
있을 수도 있다.
예, 굳이 연관을 짓자면.
예. 예, 굳이. <laughs> 예. 네, 지금까지 성남시 의료원 정형외과 정수태 선생님 그리고 산부인과 조준식 선생님께 중년이 되면 겪게 되는 주요 질환, 오십견, 갱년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흔한 질환인 만큼 잘 모르고 방치했다가 크게 고생할 수 있는데요. 이 영상 통해서 올바른 정보 얻으시고 또 스스로도 잘 관리하셔서 조기에 예방하시고 건강하게 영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